That's how this girl is gonna carry on.
퇴임하시면 이제 뭐 하시려고요?
다 생각이 있지. 학교 있지. 프랑스 몽마르트가 그림을 마음대로 한번 그려봐.
파리 같은 소리 하네. 그림을 진짜 잘 그리면 가락하지 나도. 근데 저 실력이 영 아니라니까.
파리 간다. 그림은 설명하려고 하면 안 되거든. 그리고 싶은 충동이 일어나야 되고 느낌을 색깔로 이제 나타내거든.
저런 그림 작품이라 해야 않습니다. 맞지?
그리다 보면 그림을 좋아하고 인정해준 사람. 꿈꾼다 하는 그 자체가 좋다.
광쟁이 꿈을.
You're very exceptional.
가는 게 싫으면 안고 다니거든. 멋진 작품을 남기고 멋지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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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프랑스.
아빠, 멋있어요.
Exceptionary.
프랑스는 느끼고 프랑스는 담으러.
You.